여러분, CS leaders 관리사 시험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도대체 어떤 문제가 반복해서 나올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 회차 기출문제의 출제 패턴을 완벽 분석해 절대 틀릴 수 없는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특히 CS 전략론 파트에서 매번 반복 출제되는 이 서비스 품질 문제 유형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고객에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적절한 정보를 제공하는 능력이 정답으로 자주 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온라인 보증을 제공하거나 환불 절차를 정확히 안내하는 능력도 반복적으로 강조되죠. 그렇다면 실제 기출문제에서는 어떤 선택지가 등장할까요? 바로 응답성이 정답으로 이천이십오 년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구 년에도 같은 유형이 나왔답니다. 이처럼 적절한 정보를 제공하는 능력, 온라인 보증, 환불 절차는 응답성과 직결되니 꼭 기억하세요. 총 구십사 회차 분량의 기출문제 중 사 번이나 반복된 만큼 앞으로도 계속 출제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부터는 이런 키워드가 나오면 고민 없이 응답성을 선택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더 이상 이 문제에서 틀리지 않도록 앞으로도 핵심만 콕콕 짚어드릴게요. 혹시 더 궁금한 기출문제나 알고 싶은 패턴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합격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